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랑 함께 예측불가 타워를 해보겠습니다. 예!
저는, 저는 눈덩이 친구 그림쟁이랍니다.
그림쟁이. 고고!
가자. 가보자구.
안아달라 해야겠네. 여기로 와봐. 안아달래, 메모드님이.
가.
응, 안아보자. <laughs>
야, 이거 사라진다.
오.
아!
같이 갑시다.
떨어져.
같이 갑시다.
저, 저 떨어졌어.
오씨! 음, 천천히 오시.
근데 좀 어려운데?
저는 지금 그림쟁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기, 저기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일로 와. 여기 튕겨나게 될 거야. <laughs>
아니, 나 예측불가 겁나게 오랜만에 해봐가지고.
나 이거 영상 보면서 한 적 있어서 나만 따라오슈. 근데 나도 기억 잘 안 해.
어?
나 기억력 안 좋고, 응.
<laughs> 나 떨어졌어. <laughs> 눈, 눈, 눈덩이, 초롱아,
아이 참, 저 그림쟁이가. 왜?
같이가.
아이 참, 어떻게 해야 되지? 돌아갈까요?
아니요.
돌아가자.
그냥 거기서 기다려요.
응, 아이폰 일로 와. 가자.
가자.
너가 나 찍어줘야 돼. 너가 핸드폰이잖아. 에헤.
응.
<laughs>
아, 아, 어?
아이폰 왜 자꾸 떨어져?
아니, 어려워.
아이 참, 이 아이폰이.
날 지켜봐줘.
아이폰. 우리 구독자님들도 보고 있을 거야.
안 돼. 내 못하는 걸 보다니.
오. 자, 그림쟁이의 점프맵 실력과 제 점프맵 실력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. 저도 못하고 그림쟁이도 잘 못하고. 에헤, 같이 갑시다, 그림쟁이. 오씨.
네.
오, 안돼, 시간조가 있어. 빨리빨리 가자. 고고. 근데 진짜 우리 만나서 하고 싶다. 목소리 크게 해주고. 이거 가자.
사라진다.
뭐, 깜짝, 칸이 너. 오이씨.
으아!
아유, 그림쟁이야, 빨리 오렴.
<laughs> 어머나? 그 와중에 또 떨어졌어.
아, 참, 그림쟁이 어디 갔어? 어,
아니, 너 너무, 너무, 나 못한 거 알잖아.
저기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이렇게, 제가, 어, 어, 떨어진 줄. 자, 여기 제 화살표로 잘 보세요. 그래야지 그림쟁이가 잘 보입니다. 자, 돌아가 볼게요.
아! 아, 그림쟁이야, 기다려봐.
밑에서 기다릴게.
응, 헤헤헤헤. 오이, 깜짝아. 이거 제 채널이랑 그림쟁이 저 채널에도 올라가가지고 이거 짧게 영상 해야 돼요.
맞아요. 써야 돼요.
보내려, 보내려면 시간이 좀 짧아야 된대요.
빨리 좀 걸려야 돼요.
오이. 미안해, 저 지금 태초마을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, 저기가. 하, 진짜.
응.
와, 진짜. 그,
돌아가 볼 거야.
그러면 너도 떨어져. 그치?
떨어.
아이폰 씨 같이 가요.
같이 가.
으짜짜짜, 으짜. 오.
초롱씨 빨리 가슈.
제 이름은 초롱이입니다. 허야. 계속 누가 초롱씨.
너 이름은, 실제 이름은 설아야.
맞아, 이 친구는 민서예요. 헤헤.
<laughs> 아, 근데, 아니, 근데 나, 나 학교에서 겁나게, 아, 아, 알아보지 어떡해.
서로 이름 바뀌기. 아니, 나는 <laughs> 나는 생각 안 하고,
아, 그런데 생각해보니까,
아니, 나는 자기 <laughs> 생각만 하고 나는 생각을 안 하고 있네.
나 세조야.
어? 아, 참.
기다렸죠.
민트에서 기다릴게.
예.
아, 노래나 불러야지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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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거 유행 지난 지가 언제 언제 아직도 그걸 올리고 있어.
<clears throat> 아, 뭐, 어때? 내 마음이야.
라임이 같아.
라임이가 누군진 모르겠지만. 어, 저기.
틱톡에.
아무튼, 빨리 와.
뭐 하이야?
타용, 빨리 갑시다. 아, 맞다. 이거, 이거, 이게 아니었지는.
야, 야, 여기서 조심해.
아, 너는 잘 조심하세요, 아이폰씨. 헤야. 여기 점프하면 안 돼. 근데 이거 제작자 누군지 알지? 아, 나는 왜 여기 있는데? 민서야, 민서야.
모르는데?
이거 평학이가 만든 거다?
평화? 아, 알아, 알아, 알아.
평학이님. 에헴. 고고프렌즈 멤버 중 하나죠. 점프맵 잘하는.
이 등인가?
오, 크, 오비 크리에이터 이 등일걸?
이 등? 맞아. 난 이 등으로 보여.
민서야, 나 잠깐만 내 걸렸단다. 튕겨가지고.
나가야.
아니, 튕겨가지고. 하이야. 허따따따.
하이야.
허따따.
언제 와?
어, 어, 십.
언제, 언제 와? 언제 오냐고? 언제 와?
기다려봐. 허야라라라, 따라. 오.
야, 나 보고, 야, 나, 나, 너가 보여.
아, 왜 튕겨져?
다시 와.
아, 챙겨진다. 기다리고 있지?
음, 나 좀 인트해서.
어, 가자.
조심해.
어, 이거 왜 이렇게 얇아? 뭐야? 오, 깜짝아. 나나나나나나. 호야, 아, 내 피.
<laughs>
호이야! 오, 까, 어, 깜짝아.
어이야!
여기부터 가야지.
어이야!
나나나나. 오, 이건 너무 쉬운, 오,
사라진다.
어쩐지 너무 쉽다 했어. 뭔가 이것도 사라지는, 아, 참. 평화기님, 이거는 너무 심했지 않아요, 세 번까지는. 응. 플라이, 플라이 갖고 싶다.
가자.
<clears throat> 아, 여기 마지막이야.
애니멀 파라다이스
그, 잠깐, 거기 마지막이야. 여긴 마지막 구간이야. 아니, 일로 오라니까 거기 마지막! 야, 하는 건데.
됐다, 가자.
아, 마지막이라고 말했잖아, 계속.
<laughs>
아, 몰라, 나도 밀고 올게. 어, 멜마드님 안녕하세요. 음, 멜로우. 이따따따. 죄송합니다! 흠.
언제 와?
좀, 기...
야, 나 여기 있어, 위.
가자. 나 따라와. 어디야? 갔다.
렉이? 렉이야?
어. 어. 오, 나 길 모르겠어.
빨리 일로.
나 떨어졌는데. 살려줘! 나 꼈어! 아니, 낀 게 아니라.
나 뒤에 나 찾아냈어.
민서야, 같이 가.
어, 나 떨어졌는데?
큰일 난 거지, 뭐. 천천히 와.
괜찮아. 언제 오니?
나 길을 잘 모르겠다. 사라진다.
안녕, 안녕, 안녕. 넌 떨어질 거야.
응?
안녕.
어, 왜 떨어져? 설마 지금 마지막 점프에서 떨어지신 건가요? 예? 어, 뭐야. <laughs> 뭐지? 내가 아까 뭐 입은 거야? 지금 마지막 점프에서 떨어지신 건가요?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와.
아, <laughs> 야, 야, 하자, 빨리.
영상 너무 길어. 이제 끊어야 돼, 이제. 아무튼.
알겠어, 잠깐만.
자, 오늘은 여기까지.
잠깐만.
안녕!
잠깐만.
<laughs>
잠깐만.
오늘은 여기까지!
안 돼.
아이폰씨 빨리 오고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!